계절이 바뀌었죠. 어쩌면 이것은 자연의 리듬 같습니다. 때가 되면 계절이 바뀌고 우리의 삶을 또한 바꿔놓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고 지혜자였던 솔로몬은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했습니다. 예를 들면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으면 세울 때가 있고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는 거죠. 이것은 우리 인생의 리듬과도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을 포괄해서 하나님은 시간의 주관자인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특정해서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의 목적을 이루시는데요. 예를 들면 노아 시대 이후로 인간의 수명이 백이십 년쯤 된다라는 표현과 그 시대의 사람들이 백이십까지만 살다가 죽는다, 뭐 이런 성격의 표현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음, 타국의 노예살이하다가 사 대 만에 나올 것이다 라는 이 표현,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만에 나오게 되죠. 광야 사십 년 동안 유랑생활할 것이다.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하여 형벌의 기간이 사십 년 될 것이다 라는 표현들. 이렇게 하나님은 매우 특별한 기간, 시간을 특정하시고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스가랴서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칠십 년 만에 귀환하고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과 관련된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 칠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인데요. 칠십 년이라는 기간을 특정하시고 그런 후에 본국으로 귀환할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은 시간의 주관자 또는 역사의 주관자가 맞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포로 생활이 칠십 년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던 선지자 예레미야 이야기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 수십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활동했습니다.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의 순서로 다섯 임금이 차례로 유다를 다스릴 때 하나님의 사자로서 유다 백성을 상대했습니다.
때는 여러 가지로 엄청난 정치 변혁의 폭풍이 휘몰아치던 시대였습니다. 이사야가 조심하라고 그토록 간절히 경고했던 나라이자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제국의 세력이 무너진 것처럼 보였지만 잔인하고 가혹하기가 앗수르에 조금도 뒤지지 않는 새 강대국 바벨론이 이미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의 특수한 관계라는 배경에서 정치적 또는 국제적 사건들을 관찰했습니다. 약소국 유다 왕국이 위기에 처한 것은 북쪽 앗수르 또는 바벨론과 남쪽 강대국인 이집트라는 서로 경쟁하는 강대국들 사이에 유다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유다 나라의 백성들이 또는 책임자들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깔보고 정치적 동맹관계와 음모 가운데서 자기들의 살 길을 찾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기보다 이방 신들에게 나아갔고 혹은 정치적 계략 혹은 국제적 연맹을 통해 다른 강대국을 찾아갔습니다. 그와 동시에 거의 마술을 믿듯이 성전과 예배를 신뢰하면서 잘못된 안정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위택을, 위탁을 받아서 그처럼 가혹하고 무지하게, 무, 무자비하게 자기 백성의 잘못을 지적하고 경고해야 하는 한 인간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그 어떤 다른 예언자보다 예레미야에게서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라고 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꼭 읽어보십시오. 선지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로 우리에게 알려졌고, 그는 그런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해야만 했고, 또 그렇게 망국 나라를 잃게 될 민족과 나라를 인하여 슬퍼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기 백성과 자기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백성들은 그가 전하는 말씀에 반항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아주 비인간적인 예언자의 삶을 무리하게 요구했습니다. 예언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처절하게 외롭고 이상한 또 소외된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중의 고통 때문에 예레미야는 거의 망가질 지경에 이르렀고 곤경에 처한 자기의 아픈 마음을 자주 하나님께 큰 소리로 털어놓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주로 죄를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을 전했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길이 큰 재난으로 끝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예레미야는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러므로 포로 생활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포로 생활이 끝나는 칠십 년을 기대하고 그 이후에 새로운 삶을 소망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새 언약을 맺으셔서 이제는 율법을 그들에게 더 이상 돌판에 써서 주지 않고 사람의 속과 마음에 적어두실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먼 미래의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들의 마음에 새겨질 날을 고대하며 하나님 백성들은 고난의 시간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예레미야가 경고 그리고 예언했던 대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야기를 해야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 바벨론 왕을 사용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불가피했고, 하나님 백성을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나라와 그 나라의 왕을 사용하시는 것이 모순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나의 종이라고 부르셨고 그를 바벨론에서 불러와 이스라엘을 쳐서 진멸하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바벨론 포로는 여러 경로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는 기원전 육백오 년에 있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그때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두 번째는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나타났을 때입니다. 이때 여호야긴 왕은 항복했고 여호야긴 왕과 선지자 에스겔을 포함해서 일만 명의 유다 지도층이 강제로 이송당했습니다. 세 번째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예레미야의 활동 말기에 바벨론에 의하여 예루살렘과 그 성전은 쑥대밭이 되었고 오만 명이 이르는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한 경고와 예언은 실현됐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예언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칠십 년이 끝나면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땅을 그 죄악으로 인하여 벌하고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신 후에 이스라엘을 고국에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인데요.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본국으로 돌아오는 경로 또한 세 차례 있었는데, 첫 번째 귀환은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에 있었습니다. 이때 스룹바벨은 십오만 명의 유대인을 이끌고 귀환했습니다. 스가랴와 학개와 같은 선지자가 함께 귀환했고, 그때 성전 재건 그리고 성전 재건 공사를 완성하게 됩니다. 두 번째 귀환은 기원전 사백오십팔 년에 있었는데, 에스라 제사장이자 학사였던 에스라가 대략 천팔백 명과 함께 귀환했고, 세 번째 귀환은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에 있었는데 에스라가 이주한 뒤 십삼 년이 지나 느헤미야가 일단의 무리를 데리고 귀환했습니다. 숫자가 나오니까 정신이 없죠. 제가 주목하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예레미야가 예언한 칠십 년이라는 기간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입니다. 정치적으로 보면 바벨론 포로가 처음 있었던, 그러니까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포로로 끌려갔던 기원전 육백오 년부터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 유대인들이 포로, 귀환했던 그 때까지 칠십 년입니다. 종교적으로 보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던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부터 성전 재건 공사가 끝났던 오백십육 년까지 칠십 년이 걸렸습니다. 참 놀라운 예언입니다. 하나님이 예언자를 통해 예언했던 칠십 년이라고 하는 그 기간, 하나님이 특정했던 그 기간이 정치적으로나 또는 종교적으로 성취된 것은 하나님이 시간의 주관자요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매우 놀라운 사실 하나는 하나님은 세속의 정치 권력을 사용하여, 그러니까 자기 백성의 권력자가 아니라 이교도들의 권력자를 사용하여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징벌하실 때에 사용하셨던 하나님의 종은 유대인 중에 누구가 아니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또 하나님 백성을 본국으로 돌아오게 할 때 그 일을 주도하게 한 이는 유대인 중에 누구가 아니라 페르시아 왕 고레스였습니다. 그가 칙령을 내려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귀환할 수 있도록 시도했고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시작되었으나 여러 가지 반대로 성전 재건 공사가 중단되었을 때 다리오라는 왕을 통해서 이 일이 형통하게 만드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팔 절 말씀대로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세력과 권력들의 임금이십니다. 유대인의 왕만이 아니라 유대인이 아닌 나라의 왕들조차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이렇게 하나님은 세속의 정치 권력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시는 위대한 왕이십니다. 아멘. 이제 스가랴가 보았던 환상과 오늘 봄 읽었던 스가랴서 육 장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스가랴는 스룹바벨이 인술한 일 차 귀환 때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 재건 공사를 주도한 선지자입니다. 스가랴서의 주제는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유대인이 예루살렘에 돌아온 것은 곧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돌아오신 것을 의미했고, 이제 하나님의 집이 재건될 것이, 될, 될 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 가운데 다시 현존하실 것을 약속하신 겁니다. 스가랴서 일 장 십칠 절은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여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아멘. 스가랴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육 장까지 스가랴의 환상 여덟 개가 있는데 이것은 성전 재건 사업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칠십 년의 형벌 기간을 끝내시고 유대인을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유대인의 귀환과 귀환 후 유대인들의 성전 재건을 위해 하나님은 세속 권력과 총독 스룹바벨 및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사용하실 겁니다. 하지만 성전 재건 공사는 이런 세속 권력자나 유대인 지도자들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스가랴의 환상 여덟 개 중에 다섯 번째 환상인 순금 등잔대와 그 곁에 두 감람나무 환상이 이 사실에 대하여 말해줍니다. 스가랴서 사 장을 펼쳐서 설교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등잔대의 일곱 등잔은 여호와의 눈인데, 이로써 이 등잔대는 그 전체가 하나님 자신, 곧 온 세상의 주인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면 등잔대 좌우의 감람나무는 무엇일까요? 등잔대 좌우의 감람나무 두 가지는 스가랴 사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인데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상징합니다.
스룹바벨이 새 성전의 초석을 놓았을 때 그것은 많은 사람에게 초라하고 작은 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건축이 끝난 것을 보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큰 산은 스룹바벨 앞에 산더미처럼 쌓일 어려운 일들을 의미하는데, 이런 일들이 성전 재건 공사를 방해하고 가로막겠지만 성전 재건은 성공할 것입니다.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감람나무 두 그루는 금을 흘려보내는 두 금대롱 곁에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두 그루의 감람나무가 상징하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대롱을 통해 공급되는 기름, 곧 성령의 능력으로 성전 재건 공사에 성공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근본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의 일을 위해 성별된 자이고 또한 동시에 성령의 권능을 공급받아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부터 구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돌아오셨습니다. 성전을 재건하시고 그 성전에 강림 현존하시면서 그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이 일이 시작된 것은 남들 눈에는 작아 보였으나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백성, 기름 부음 받은 자 입장에서는 위대한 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스룹바벨 성전으로 알려진 예루살렘 성전, 나중에 헤롯이라는 임금이 다시 중건하기까지, 헤롯 성전으로 불리기 전까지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이후 폐허가 됐던 성전을 재건했던 스룹바벨 성전 이후에 헤롯 성전에 이르기까지 성전이 의미하는 바 하나님의 강림과 현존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다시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대관식이 기록된 오늘 함께 봉독했던 스가랴서 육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십오 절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벨론에서 세 사람이 왔는데 그들은 은과 금을 가져왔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는 이 예물을 요시야의 집에서 받아 그것으로 면류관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면류관은 임금의 위엄을 나타냅니다. 총독 스룹바벨은 사람들이 그에게 걸었던 기대를 채우지 못한 채 성, 성전이 완공되기 전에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진 듯합니다. 아마도 유다 사람들은 스룹바벨을 메시아로 여겼었는데 따라서 그에게 기대를 걸었던 이유로 페르시아 사람들이 그를 총독직에서 해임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제 스룹바벨을 대신하여 여호와의 전 건축을 끝낼 다른 싹 왕이 나타나리라 예고합니다. 스룹바벨은 바벨론의 싹인 것과는 달리 여기서는 그 땅의 싹, 곧 귀환 후 유다 땅에서 태어난 사람이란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이 다른 싹은 미래에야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에 스룹바벨을 대신할 대리자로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워야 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려 할 때는 그 말씀을 받는 사람에게 요청되는 것이 있는데 수동성이 아니라 적극적인 순종입니다. 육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자기 곳에서 쏟아 돋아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싹, 그리고 면류관을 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면류관을 씀으로써 왕이자 곧 대제사장이 되는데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이자 곧 대제사장이었던 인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면류관을 써서 왕의 지위에 오른다는 것은 왕이자 그리스도이신 오직 예수를 상징합니다. 하나님 계획의 절정은 제사장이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관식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가랴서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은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왕인 동시에 제사장으로 자기 목숨을 희생하여 악의 권세를 파멸시킨 승리자이십니다. 마치 스룹바벨 성전이 성령의 권능으로 완성되었듯이 왕이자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목숨을 희생하여 악의 권세를 파멸시키고 승리하셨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라고 예수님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는 주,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악의 권세가 판을 치는 세상 속으로 들어오셨고 그 권세의 근본을 찾아내셨고 결국 그 악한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 이러한 결박이 가장 극적으로 일어난 순간은 광야에서 사탄의 유혹을 받았을 때였습니다. 사탄은 예수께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 사역을 중단하도록 유혹하고 자기를 섬길 것을 요청했으나 예수님은 이에 대하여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탄의 권세를 격퇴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기로 굳게 확인한 것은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대신 사탄을 선택함으로써 비롯된 거대한 배도의 물줄기를 역전시키신 겁니다. 아담은 사탄의 유혹을 받아 타락하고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를 사탄의 권세와 죽음의 권세 아래 굴복시켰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사탄의 유혹을 받았으나 이기셨고 사탄을 최종으로 멸망시킬 종말로 이끄는 거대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는데, 이것은 사탄에 의해 파괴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원래 창조된 아름다운 상태로 회복하기 위해 세상에 오신 구원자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은 희년 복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까지 드린 왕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잘 설명해 줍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자기의 사망과 부활로 인해 이 세상의 악한 정사와 권세를 무장해제시키시고 만천하에 그들의 파멸을 분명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권세가 최종 파멸되지 않았고 그리스도 재림의 날에 파멸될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실 것입니다. 그때 세상을 미혹하던 마귀와 마귀의 사주를 받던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동시에 불과 유황연못에 던져지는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망, 부활, 재림 사이인 현재 사탄은 강력한 힘으로 세상에서 활동하고 있으나 그는 이미 결박당한 사탄 존재이고 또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 믿는 사람과 교회는 그러므로 이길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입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미 세상을 이기셨고 마귀의 세력을 무력화하셨고 또한 최종으로 파멸시키신 까닭에 이제 우리 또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아멘. 오늘 설교를 마치려 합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모든 권력과 세력을 다스리시는 최고 권력자이십니다. 세속의 권력을 사용하여 하나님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십니다. 고대 근동의 패권 국가였던 이집트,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등의 통치자들은 하나님의 종이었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 백성을 징계하시거나 구원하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세속 권력을 사용하여 비단 그리스도인이 아니어도 세속 권력을 사용하여 그리스도인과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는 물론 세상 모든 나라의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그러니까 고대 근동 사회의 패권국이 바뀌게 하시는 것이죠. 이집트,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등 고대 근동의 패권 역사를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교회는 물론 우리 개인의 인생, 교회, 가문, 국가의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소수의 하나님 백성을 통해 자기 목적, 목적을, 목적을 달성하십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 야곱, 모세, 여호수아, 사무엘, 그리고 오늘 함께 보았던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혹은 베드로를 비롯한 열두 명의 사도들, 바울, 이러한 사람들을 사용하셨는데 그들은 그들의 능력과 권세, 그들의 정치력과 외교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현존과 동행과 권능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소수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사용해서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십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처럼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의 등잔대로부터 기름을 공급받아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곧 성령의 강림과 현존과 동행과 권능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저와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돈, 더 많은 권력, 더 많은 정치가 아니라 오직 성령의 권능이 필요할 뿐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 역사의 주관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자이십니다. 성육신, 사망, 부활을 통해 사탄과 모든 악의 세력을 무력화하셨고 세상 끝날 재림하셔서 최종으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과 삶의 모든 악을 이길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부터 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남들 보기에 작은 일이어도 하나님께는 우리에게는 위대하고 큰 일이 맞습니다. 큰 산이 가로막아도 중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며 희생하십시오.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헌신하십시오. 역사의 주관자이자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지금 겪고 있고 또 갖고 있는 고난과 문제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으나 끝이 있습니다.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그 기간을 정하셨고 그 기간이 끝나면 새로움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헌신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 위대한 일을 마치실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